옆 사람과 뒷사람과 인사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할게요. 당신의 믿음이 빛이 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여, 교회를 사랑하여, 성도를 사랑하여, 이웃을 사랑하여 사랑만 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에 또 오시니까 교회가 바뀌었죠. 아, 이제 뭔가 완성되어 가는 것 같아요. 조금만 더 바뀌면 되거든요. 기도 끝까지 해주시고요. 아, 끝까지 교회가 아름다워지는 모습을 보시면서 여러분 안의 성전, 이 성전도 잘 가꾸어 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을 모시고 사는 성전임을 잊지 마시고 주님이 내 안에 오셨을 때 주님이 기뻐하실까, 아, 그 생각을 늘 하며 내 안에 주님이 싫어하는 것들을 계속해서 버려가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계속해서 채워가는 인생 되길 바랍니다. 이 긴 추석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지금 벌써 연휴가 시작된 지 삼 일째입니다. 삼 일째. 아, 지난 금요일에 어느 식당을 갔는데 벌써 삼 대가 모여서 식사하는 모습을 봤어요. 야, 그래서 아, 명절이구나, 추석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성경에서 추석과 가장 비슷한 절기를 찾으면 초막절이에요. 장막절이에요. 이 초막절은 광야에서의 장막 생활을 기념하며 지키는 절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년 동안 주신 결실에 감사하며 집 앞에 초막을 지어놓고요. 그곳에서 칠 일 동안 거하며 지켰습니다. 그래서 수장절이라고도 불렀고 성경엔 또 이 일을 칠월 십오일부터 칠 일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장막절이 되면 수장절하고 장막절하고 초막절은 같은 절기예요. 근데 내용은 좀 다르지만 아, 이스라엘의 모든 부모들은요, 자녀를 데리고 광야로 나가서 초막을 짓고 그곳에서 한 주간을 보내며 하나님께서 그 민족을 출애굽시킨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부모들은 그간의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어떻게 주님이 은혜로 가정을 지켜오셨는지 간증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자녀들에게 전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지내는 추석 역시 수확의 기쁨과 감사가 담긴 절기예요. 농경사회에서 하늘에 감사를 드리며 가족과 친족이 모여 화목을 나누는 날이 바로 추석입니다. 현대에는 감사와 기쁨을 나누며 이웃과 어려운 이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날로 여겨지고 있어요. 이런 점에서 장막절과 추석은 닮은 점이 참 많습니다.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추석을 보낼 때 그 안에 장막절의 의미가 살아있기를 바랍니다. 초막절의 말씀이 이 추석 안에서도 이루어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들은 장막절이 있는 추석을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 오늘 말씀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내 하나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아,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즐거움은 단순히 명절을 흥겹게 지내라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과 교회 그리고 각 사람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그분 안에서 진심으로 기뻐하라는 뜻입니다. 절기는 단순히 형식적으로 지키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나누며 감사하는 축제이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절기를 명하실 때 항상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그것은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즐거워하라. 절기는 무겁게 짐처럼 지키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기뻐하며 감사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절기의 중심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계셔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잊고 세상적인 흥겨움만 쫓아가면 그 절기는 그저 허무한 날로 끝나버립니다. 하나님이 없는 즐거움은 결국 죄악으로 흐르고 맙니다. 그렇게 우리는 절기 한복판에서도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바라보며 그분을 기뻐해야 돼요. 여러분, 모든 즐거움이 같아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무엇 때문에 즐거운가? 그 즐거움의 대상이 누구인가에 따라 그 즐거움은 완전히 달라지게 돼요. 성경 속에서도 두 인물이 즐거움의 본질을 잘 보여줍니다. 바로 다윗과 솔로몬이에요. 다윗은 평생 하나님 안에서 즐거움을 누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고난을 당할 때에도, 병으로 신음할 때에도, 외롭고 두려울 때에도 늘 하나님을 찾았어요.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했고 기도로 기뻐했습니다. 시편을 펼쳐보면 다윗이 하나님께 드린 찬양과 기도로 가득 차 있습니다. 왕위에 오르고 승리의 영광을 누릴 때에도 그는 그 기쁨을 하나님께 돌리며 감사의 제사로 표현했어요. 이 다윗의 즐거움은 하나님 안에서의 온전한 즐거움이었어요. 반대로 솔로몬은 어떠했을까요? 그는 세상의 부귀영화를, 쾌락을 모두 누렸지만 결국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헛되고 헛되니 헛되도다. 그리고 전도서 삼 장 십삼 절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해요. 마지막 깨닫고 같이 읽어봅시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아멘.
솔로몬은 세상적인 낙은 결국 헛되며 진정한 즐거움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임을 깨달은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처럼 세상의 즐거움을 쫓으며 인생의 행복을 찾으려고 하지만 결국 그 안에서의 참된 기쁨을 얻지 못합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서 기쁨을 누리지 못하면 세상 어디에서도 참 즐거움은 없습니다. 이미 예수를 믿고 그분 안에서 즐거움을 누리기로 결심한 우리가 왜 여전히 광야에서 방황하듯이 살고 있습니까? 이제는 약속의 땅, 풍요로운 땅, 가나안의 그 기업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풍요와 평안을 누릴 때 비로소 참 즐거움을 맛볼 수 있습니다. 광야에 머무를수록 우리의 인생은 더 힘들어지고 허무해질 뿐이에요. 다윗을 보세요. 그의 즐거움의 중심에는 늘 하나님이 계셨어요. 승리의 순간에도 고난의 자리에도 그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했습니다. 시편의 노래들은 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며 감사로 드린 찬양이었어요. 다윗은 하나님께 나아가 거룩한 즐거움으로 제사를 드렸고 그의 예배에는 늘 감격과 기쁨이 넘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과 삶에 행하신 일들을 바라보지 못하면 결코 참 즐거움을 누릴 수 없어요. 한 해 동안 주신 은혜를 나누는 것은 물론 가문의 신앙의 이야기를 자녀들에게 흘려주는 날이 추석이 되길 바랍니다. 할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할머니의 믿음의 여정이 자녀들에게 전해지고 그 이야기 속에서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된다면 얼마나 복된 추석이겠습니까? 할아버지로부터 아버지로 흐르는 신앙의 역사, 그리고 자녀에게로 흐르는 신앙의 대물림이 있는 장막절이 있는 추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의 계대가 흐를수록 흘러갈수록 신앙의 전통 안에 신앙의 역사를 자녀들이 잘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의 믿음의 여정, 할아버지의 믿음의 여정, 어머니의 믿음의 여정, 할머니의 믿음의 여정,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 자녀들이 자랑스러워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어머니, 아버지가 경험했던 하나님, 살아계셔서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들려주면 자녀들이 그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니 얼마나 좋은 날입니까?
자신이 신앙의 일 세대라고 한다면 자신으로 하여금 자신의 가문에 믿음이 들어오게 되는 것이니 얼마나 영광스럽고 가슴이 떨리는 일이에요. 우리 가문의 신앙의 일 세대 얼마나 멋있습니까? 물론 신앙의 일 세대가 가장 힘들고 고난이 많습니다. 그런데 먼 훗날에 자손들이 우리 몇 대 할아버지가 우리 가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즉 복음을 들고 오셔서 우리를 지금 이렇게 복되게 만드셨지 하면서 믿음의 선조를 자랑할 것입니다. 얼마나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날이 되겠습니까? 이렇게 장막절은요, 즐겁게 보내는 날이에요. 가족과 함께 우리 가족을 이끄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을 간접적으로 만나는 즐거운 날입니다. 이 날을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저희 아들, 아이들에게 제가 어떻게 신학교를 갔는지, 가게 되었는지, 그리고 믿음의 어머니 아내를 어떻게 만났는지 자주 말해요. 여기서 데이트했었어, 이런 말도 하고요. 그리고 학교 갈 때도 저희 모교를 가끔 갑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 말해요. 너희도 믿음의 자녀들을 만나서 결혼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가끔은 평소에 들려주지 않았던 신앙의 이야기도 들려주곤 합니다. 이 추석이 가족들 간의 신앙의 역사가 흘러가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반석의 성도들은 추석의 문화를 그리스도의 문화로, 추석을 장막절로 바꾸어 가시는 믿음과 용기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행복을 위해서 계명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로 더 행복하게 살아가도록 여러 절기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성경 말씀을 통해 일깨워 주십니다. 절기는 축제가 되어야 돼요. 즐겁게 보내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시편 일 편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같이 읽어봅시다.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아멘.
아멘.
참된 복을, 이 참된 복은요, 말씀을 즐거워하며 묵상하는 데서 와요. 말씀을 듣는 데서 기쁨이 없다면 그 어떤 즐거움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즐겁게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 즐거움이 세상의 헛된 쾌락으로 채워져서는 안 돼요. 우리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셔야 합니다. 그분이 주신 은혜로 인해 기뻐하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말씀의 진리를 깨닫는 기쁨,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관계가 깊어질 때 누리는 기쁨, 세상이 알지 못하는 하늘의 기쁨이 우리의 삶에 채워져야 돼요.
무엇보다 감격스러운 예배를 통해 맛보는 하늘의 기쁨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추석 여러분은 우울하게 보내지 마시고 짐으로 여기지 마시고 하나님 안에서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주는 즐거움이나 흥이 아니라 마음, 그곳에 마음을 채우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과 개인에게 베푸신 은혜를 자녀들과 나누며 그 은혜로 인한 즐거움으로 가득한 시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 비결은 좀 간단해요, 생각보다. 하나님께서 올 한 해 우리의 가정과 각 사람에게 행하신 일들을 하나씩 찾아보세요. 올 한 해 내게 해주신 하나님, 나에게 하신 일들 무엇이 있는가 찾아보세요. 그리고 그것을 간증을 가족과 함께, 자녀들과 함께 나누십시오. 그렇게 간증이 넘치고 감사가 흘러넘치는 추석이 될 때 그 가정은 진정 행복한 명절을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두 번째는 즐겁게 누구와 보내야 하냐면 가정 그리고 이웃과 함께 보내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가 절기를 지킬 때 홀로 기뻐하지 말고 함께 즐거워하라고 말씀하세요. 함께. 그 대상이 누구예요? 본문에 이렇게 말해요. 십사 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즐거워하되.
아멘.
아멘.
앞에서도 쭉 말씀드렸지만 먼저 가장 먼저 즐거움을 나누어야 할 사람들은 가족이에요. 먼저 가족이에요. 그리고 절기의 기쁨이 가장 먼저 흐르는 곳이 가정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가족과 함께 웃고 즐거워하십니까? 절기의 즐거움은 가족과 함께 감사와 기쁨을 나눌 때 시작됩니다. 그리고 본문에 나오는 노비는 오늘날로 치면 뭐 직장 동료나 직원들, 우리와 함께 하는 일, 일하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리고 절기는 그들도 함께 즐거움을 나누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쁨이 가정에서만 머물러서는 안 돼요. 또한 레위인이 등장을 합니다. 레위인은 당시에 성전을 섬기며 하나님께 봉사하는 자들이었어요. 그들은 밭이나 과수원이 없이 수확이 없었기 때문에 이 백성, 만약 백성들이 자기 가족끼리만 잔치를 벌인다면 레위인들은 절기에 외롭고 우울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님은 이들을 외롭게 두지 말고 함께 기쁨을 누리라고 말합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목회자나 교회 사역자들과 즐거움을 함께 나누라는 것입니다. 또 본문에 보면 객과 고아와 과부를 언급합니다. 그들은 당시의 사회에서 가장 약하고 보호받기 어려운 사람들이었어요. 사회적 약자들이었어요. 객은 낯선 땅에서 가족 없이 살아가는 나그네였고, 고아와 과부는 가장의 보호를 잃은 채 가난과 외로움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절기와 명절이 오히려 그들에게는 더 고통스러운 시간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들을 잊지 말고 함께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독점할 수 없는 거예요. 혼자만 누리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받은 은혜는 나누어야 진정한 기쁨이 됩니다. 나의 즐거움이 다른 사람의 슬픔이 되어서는 안 돼요. 내 감사가 다른 사람의 원망으로 바뀌어서는 안 됩니다. 진짜 즐거움은 모두가 함께 누릴 때 완전한 즐거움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즐거움은 대부분 독점에서 비롯돼요. 가진 자들만의 기쁨이며 나눌 수 없는 기쁨입니다. 그래서 그 즐거움 뒤에는 언제나 불평과 원망이 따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다릅니다. 하나님의 기쁨은 나눌수록 풍성해지고 모두의 기쁨이 됩니다. 천국은 바로 그와 같은 곳이에요. 너와 내가 함께 즐거워하는 공동체의 기쁨. 그것이 천국의 문화입니다. 명절을 맞이하면 어떤 사람들은 더 깊은 외로움과 빈곤 속에서 고통을 겪습니다. 병든 몸으로 힘겨운 시간을 보내는 이들도 있어요. 우리는 자신과 가족만을 챙기기 쉽습니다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웃을 돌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즐거움에 취해 다른 사람을 잊어버린다면 그 절기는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절기가 되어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추석에는 우리 가정의 즐거움이 이웃의 기쁨이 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변에 혼자 명절을 보내야 하는 사람은 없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작은 나눔과 섬김이라도 그들에게 큰 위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가진 것을 조금 나누는 것도 좋지만 함께 즐거워하는 기쁨은 열 배나 큰 행복을 줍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절기의 참된 의미예요. 하나님의 뜻은 혼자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더불어 함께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웃과 형제들을 돌아보아 한 사람이라도 한 가정이라도 더 함께 즐거움을 나눌 수 있도록 손을 내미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이번 추석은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참된 즐거움을 맛보는 복된 절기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믿음을 드러내며 즐거워해야 돼요. 십오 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같이 읽어봅시다. 내 모든 소출과 내 손으로
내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미 받은 복을 즐거워하고 앞으로 받을 복을 기대하며 즐거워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말씀입니까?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들을 돌아보며 감사하고 즐거워하고 또 앞으로 행하신 일들을 기대하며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께 복을 많이 받으셨습니까? 한 삼분의 이는 복을 하나도 못 받으신 것 같아요. 또 앞으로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더 크고 좋은 복을 주실 것을 기대하십니까? 그렇다면 먼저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뻐하십시오. 믿음 있는 사람은 믿음 없는 사람보다 더 즐겁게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믿음 없는 사람은 하나님께 복과 은혜를 많이 받아도 깨닫지 못하고 불평하며 삽니다. 하나님의 복을 모르기에 불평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사실을 모른 채 살아가요. 하지만 믿음이 좋은 사람들은 다릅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발견하고 기뻐하며 감사합니다. 또 앞으로 하나님께서 더 큰 복을 주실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즐거워합니다. 기도가 곧 응답될 것을 믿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미래를 열어갑니다. 하나님이 주신 비전과 성취와 그분이 행하실 크고 비밀한 일을 바라보며 설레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돼요. 그러니 어떻게 즐겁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감사와 감격이 넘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가정 가운데 믿음이 좋은 사람이 누구예요? 여러분 가정 가운데 믿음이 좋은 사람이 누구예요? 아, 저기 손든 우리 청년이 있는데 바로 그 사람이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가족 앞에서 믿음의 기쁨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이루어 가시기 바랍니다. 믿음 없는 가족에게 신앙의 좋은 본보기가 되어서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같이 읽어봅시다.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 주신 복을 따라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받은 것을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길 원하세요. 받은 것을 즐거워하고 그 즐거움을 하나님께 드리면 그 즐거움은 계속 이어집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이렇게 권면했어요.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즐겁게 드리는 자를 하나님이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세요. 우리의 구주 예수님께서도 이 즐거움에 본을 보이신 분이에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같이 읽어봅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나누어 제물이 될 것을 즐거워하셨어요.
그리스도의 즐거움은 구원의 즐거움, 나눔의 즐거움, 흘려주는 즐거움, 드리는 즐거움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드리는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기초가 부실하면 아무리 멋지게 단장해도 쉽게 무너져 버립니다. 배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배에는 바닥짐이라는 게 있어요. 즉 밸러스트가 있어 무게중심을 아래로 두어야 풍랑에도 뒤집혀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슬픔인 세월호가 왜 뒤집혔습니까? 바닥짐을 다 비우고 배 위에 짐을 가득 실었기 때문이에요. 한번 기울어지자 중심을 잡지 못하고 그대로 전복되고 말았어요. 이 사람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은 겉모양만을 꾸밉니다. 외형에만 신경을 쓰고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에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은 무게중심이 위에 있는 배와 같습니다. 조금만 충격을 받아도 복용력이 없어 무너져 버립니다. 쉽게 절망하고 쉽게 가정을 버리고 심지어 삶을 포기하기까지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생의 중심을 보이지 않는 내면에 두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광야를 허락하십니다. 그 광야는 단지 고통이 아니라 우리를 연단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훈련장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곳곳에 믿음의 근육을 키우는 훈련 대장들을 세우십니다. 그 과정을 통해 우리를 더 건강하고 성숙한 삶으로 성장시키길 원하세요. 우리의 내면에 믿음의 근육을 키우길 원하세요. 그래서 내면이 건강하여 때로는 흔들릴지라도 다시 제자리를 찾을 수 있는 건강한 삶을 살길 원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의 마음이 가나안의 젖과 꿀이 흐르는 심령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참된 즐거움을 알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사는 즐거움을 맛보사, 맛보아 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정에서 가족들과 함께 믿음이 대물림되는 장막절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버지의 하나님이 자녀의 하나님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자녀의 하나님이 되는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에 임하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안에서 즐거움을 누리고 이웃과 사, 더불어 사는 즐거움을 동참하길 바랍니다. 나아가 하나님께 정성껏 드리는 즐거움으로 우리의 생애가 온통 즐거움으로 축제로 잔치로 이어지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